구 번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디가 각 비에이씨의 이 등분 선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. 그러면은 자 보자. 여기가 백이십 도죠. 그러니까 요 사십 도 더하기 비에이씨를 한 것이 백이십 도가 돼야 되니까 요 비에이씨가 팔십 도가 돼야 되겠죠. 팔십 도, 팔십 도가 돼야 되고 팔십 도를 이 등분 했으니까 여기가 사십 도가 되는 거예요. 사십 도. 음, 여기도 사십 도. 따라서 X라고 하는 것은 요 삼각형을 보면 되겠지요. 요 삼각형 사십과 사십을 더하면 X가 되겠지. 따라서 X는 몇 도? 팔십 도가 됩니다. 십 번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디가, 에이디가 요 각을 이 등분 할 때 X의 크기를 구하여라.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 여기가 백십 도니까 여기가 칠십 도가 돼야 되겠죠. 칠십 도. 그러면 여기가 삼십오 도, 삼십오 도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는 몇 도가 되겠어? 백팔십에서 백삼십을 빼주니까 오십 도가 되겠죠. 오십 도. 따라서 요 삼각형에서 보면 X라고 하는 것은 요 삼십오와 오십을 더하면 되겠지. 한 외곽의 크기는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으니까 X도는 삼십오 도와 오십을 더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. 그러면 요 각 X를 구하는데 요런 모양에서는 요 X를 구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더라. 첫 번째 방법은 요 밑을 이렇게 음, 메꾸는 거야. 메꾸어서 계산을 해준다. 그럼 전체 각을 다 더하면 백팔십 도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점 더하기 X 더하기 C를 한 것이 백팔십 도가 된다. 그런데 A, B, C 값은 우리가 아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동그라미와 동그라미와 요 X 요 두 개 더한 값을 알 수가 있는 거야. 그럼 이 두 개 더한 걸 알면 요 삼각형에서 백팔십에서 두 개 더한 걸 빼면 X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요렇게 첫 번째 방법으로 할 수가 있고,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준 거죠. 여기가 우리가 요 각이 우리가 A잖아. 그 A 요, 요 부분이 A였는데 이걸 이렇게 잘려진 거야. 그래서 이걸 동그라미라고 하고 X라고 하고, 이 동그라미와 X를 더하면 물론 각 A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한 외곽의 크기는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기 때문에 자, 요 각은 얼마가 되냐면 점과 B를 더하면 돼. 점 더하기 B. 그럼 요 각은 뭐가 되겠어? 점 더하기 X, X 더하기 C가 되겠죠. 요게 X 더하기 C. 그러니까 요 각은 뭐가 되겠어? 요 각은 다 더해보니까 점 더하기 B 더하기 X 더하기 C가 될 거 아니야. 그죠? 음, 이렇게. 근데 점과 X를 더한 것이 뭐가 되는 거죠? A가 되는 거야. 따라서 얘는 뭐가 되겠죠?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 거야. A 더하기 B 더하기 C. 그래서 요 각은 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해주면 요 각이 나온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. 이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직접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. 십일 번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라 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서 어떤 방법으로 해줄까? 음, 어떤 방법으로 해줄까? 이렇게 막아서 한번 해볼까? 막아서 한번 해봅시다. 막아서 계산을 해주게 되면, 자, 여기가 여기를 A라고 놓읍시다. A, B 이렇게 놓자. A, B라고 놓자. 그러면 다 더해서 백팔십 도가 돼야 되니까, 자, 칠십 더하기 이십 더하기, 그러니까 구십에다가 여기 삼십까지 더하니까 백이십, 백이십 도 더하기 A 더하기 B를 한 것이 백팔십 도가 되니까 A 더하기 B는 몇 도가 된다라고 알 수가 있냐면 육십 도야. 요 A와 B를 더한 게 육십 도. 따라서 요 삼각형에서 X는 백팔십에서 육십을 빼주면 되겠지요. 그래서 X를 쉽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 십이 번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 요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었죠. 자, 어떻게 요거 X, X 더하기 사십 도 더하기 삼십 도를 하면 뭐가 됐지? 백삼십 도가 됐었죠. 따라서 여기서 X를 구할 수가 있는 거지. 이렇게. 근데 요렇게도 할 수가 있어. 이렇게도 할 수가 있어. 어떻게? 요거를 이렇게 보조선을 이렇게 긋는 거야. 보조선을 그어주면은 어, 여기가 백삼십이니까 여기가, 여기가 몇 도라는 걸 알 수 있냐면 여기가 백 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백 도. 두 개 더해서 백삼십 도가 되니까 여기가 백 도. 그러면 X와 사십을 더해도 마찬가지 백 도가 돼야 되겠지? 아, X와 사십 도를 더해도 백 도가 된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줘도 되고, 이렇게 이 부-, 이 부분, 요 A, B, C를 더한 게 백삼십이 된다라는 거를 활용을 해줘도 되고, 여기서 보조선을 그어서, 보조선을 그어서 여기서 쭉 잘라서 이렇게 계산을 해줘도 되고, 그죠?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편한 방법을 이용해 주면 됩니다. 십삼 번 그림에서 A, B, A C, C, D가 모두 같고 여기가 백이십육일 때 X를 구하여라. 그러면 여기가 X면, 자, A, B와 에이씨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여기도 X가 되겠죠. 이등변 삼각형. X와 X를 더하면 여기가 몇 도가 돼? 여기가 이엑스가 되겠죠. 엑스엑스 더하면 이엑스. 그러면 여기서도 요 에이씨와 디씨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여기도 이엑스가 된다는 거야. 그러면, 그러면 큰 거에서 보면 외곽이 백이십육이라는 걸 보면 여기에서 요렇게 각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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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루어진 거지. 요렇게 요렇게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음, 요게 외곽이 된다는 거예요. 외곽. 그러면은 요 외곽에 대한 삼각형 뭐냐면 요 변을 따라가 보면 요렇게 생겼죠. 요렇게. 요거죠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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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요 요 요 요 요 요거. 따라서 x와 이엑스를 더한 것이 백이십육 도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x와 x와 요 이엑스를 더한 것이 여기가 이게 백이십육 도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. 그래서 백이십육 도가 변이 무엇으로 이루어졌는지를 찾아가야 돼. 이렇게 이렇게 찾아가면 오, 큰 삼각형이 되겠죠. 그래서 x와 이엑스를 더해서 백이십육 도가 됩니다. 십사 번 에이씨, 씨비, 비디가 같다. 여기가 삼십오 도. 그러면 요 씨에이와 씨비가 같으니까 여기가 삼십오 도가 되고, 삼십오 더하기 삼십오는 여기가 칠십 도가 되고, 요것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여기도 칠십 도가 되더라. 따라서 x라고 하는 것은 이 변, 그 다음에 요 변, 이렇게 큰 삼각형의 외곽이 되겠죠. 따라서 삼십오와 칠십을 더하면 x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?